안녕하세요, 삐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억울하게 정치, 당선 안 당하는 법에 대한 영상이에요. 운전에도 방어운전이 있죠. 이번에는 방어정치입니다. 예를 들면 팀이 불리할 때 갑자기 누가 위도우 빼줘? 이런 말 하면 그래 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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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모든 잘못이 자신에게로 넘어옵니다. 아니 나는 1인분 했는데, 아니 근본적인 원인이 내가 아닌데 갑자기 왜 이러지? 이럴 때 있죠. 이런 상황이 안 오게 하려면에 대한 영상입니다. 자세한 설명은 고정 댓글에 확인해주세요. 영상 보시죠. 오늘의 방제가 정치를 안 당하는 법이죠. 사실 저는 진짜 정치하라고 하면은 고삐를 풀면은 정치 조직이 할 수 있습니다. 잘하는 놈이 또 안 당하죠. 근데 정치를 잘하고 못하는 거는 게임 이해도랑 입 터는 거. 예. 사실 이게 목청 크고 말빨 빠른 놈이 정치 안 당합니다. 근데 너무 말 많고, 아니 뭐 든 것도 없는데, 그러니까 게임을 아무것도 모르는데 주구장창 입만 털고 남 탓하면요, 오히려 그건 역공당한다 이거지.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라인하르트, 이제 은퇴하실 때 아닌가요?
거기에 있어서 저는 아주 이 정치 면역의 최적이 아닐까.
나이는 속일 수 없을 텐데요.
왜? 게임도 뭐 오래 했으니까 잘 알아. 그리고 뭐 입 터는 것도 방송하는 사람이라서 입 존나 잘 털죠. 아니 방송하는 사람이라서가 아니지. 방송하는 사람 중에도 입 못 터는 사람도 있죠. 그 중에 최상위 삐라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거를 다 부수는 게 있어요.
안녕.
예. 오버워치 존나 잘하면 됩니다. 그럼 끝이에요. 오버워치 존나 잘하면 정치 안 당합니다. 네. 정치 당해도 <laughs> 씨, 정치하면 귀여워요. 왜? 이번 판 그냥 지면 되니까. 왜? 지는 다음 판 캐리해서 올라가면 되거든. 그래서 싸울 필요가 없어요. 근데 애매한 사람들은 항상 남들과 싸우게 되죠.
괜찮아.
왜? 자기가 그렇게 게임을 멱살 캐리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 네.
나 여기 있어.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해킹. 아, 라인님 들어가시면 안 되는데. 아이고.
있어봐.
항상 이럴 때는 가면 안 되는데.
곧 올게. 나 보고 싶었어.
해킹해줘. 아, 병신. 아, 야, 맥크리인지 처음 알았다. 네. 자, 이럴 때 이제 라인이 딱 아쉽게 말하세요. 아, 라인님 이거 천천히 이거 해킹했을 때 이거 방벽 들고 살살 갔으면은 좀 어땠을까? 아쉽네요.
누구나 실수를 하지.
다시 한번 가보시죠. 이렇게 하면은 은근슬쩍 존나 좋게 말하는데, 예, 듣기도 편하죠.
안녕.
하지만 라인해킹, 라인해킹, 라인해킹! 아, 씨발 또 간다 우리. <laughs> 예.
아, 위치 변환 완료. Me extrañaste? 제기.
멜필인데, 아, 아깝다.
죽지 않아.
나이스 나이스. 살살 전진. 위도우 보러 갈게요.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위도우 요 안에. 나이스. 들어가자.
꺼져. 안녕.
오케이. 초월 뺐다. 나 이거 안 쓸게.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자리야 탈 퇴직이 됨. 나이스
갈래.
나이스.
디웨 맥크리, 디웨 맥크리.
나 여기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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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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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 맥크리 one 맥크리 one. 오호라.
곧 올게. 보는 눈이 있네.
나이스. 은근슬쩍 지금 라인한테 지금 그게 돌아왔거든. 예. 라인님 이번에 한번 잘해보시죠. 오케이. 이러면서 살살 그 하세요. 근데 이길 가능성이 높아요. 가자. EMP 쓸게. 가자. 맥크리 맥크리. 나이스. 메르시
나이스.
¿Qué onda?
메르시 해킹. 메르시 메르시 위에. 나이스.
라인 잔다.
잘해 잘해 해킹. 잘해 one nice. 맥크리 위에.
맥크리, 맥크리.
나이스. 라인 해킹. 잘해 필. 라인 필 라인 필. 나이스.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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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좀 낫네.
나이스. <clears throat> 네. 이거는 왜 게임이 이겼냐 하면은 저기 젠야타가 내가 봤을 땐 초월을 쓰면 안 됐어요, A 때. 그래서 게임이 제일 좋게 돼서 그 와중에 우리 팀 위도우가 한 명 잘라줘가지고 이건 그냥 바로 각을 열어줬죠. 그래서 EMP는 그냥 대충 쓰면 되는 거야. 왜? 저희는 젠야타 궁이 없어요. 그리고 라자 조합이 뭉쳐있기 때문에 EMP 그냥 대충 쓰면 돼요. 예. 그리고 제일 그냥 볼 거는 위도만 보면 되지. 쟤네 위도 어디 있는지. 그거 아니면은 뭐 변수가 한 개도 없어요. 그래서 그냥 게임 이기는 거야. 근데 뭐 <laughs> 정치 안 당한 법. 아, 잘하면 된다 일단은. 근데 자기가 실력이 애매하다 하면 이제 좀 배우세요. 예. 오늘 한 몇 판 해보면은 분명히 제가 안 좋은 경기가 나올 거예요. 그때 아, 그렇다고 해서 내가 뭐 누구를 내가 존나 못하는데 남을 뭐 잘하는 사람을 당선시켜서 그거는 나쁜 놈이고요. 예. 적어도 진짜 이 판은 내 잘못이 아닌데 내가 욕먹는 그런 일은 없게 만드는 거지.
이영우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적팀이 저 전체수로 어째 하면요 이렇게 아무나 그냥 찝으세요. 아, 거기 위도우가 좀 아쉽더라고요. 까비. 예. 이러면 이제 위도우한테 욕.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맥크리는 이렇게 뒤에서 또 가겨주다가 이제 섬광 쓰죠?
¿Extrañaste?
오.
뒤졌죠? 예.
Ay, pobrecita.
지금 위도.
어우.
아, 곧 올게.
해킹 시작.
우! 네. 방벽을 좀 채우자. 오케이. 주아리 해킹. 잘해반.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라인. 나이스.
줄 알거든.
2층 맥크리 잔다.
나이스.
훨씬 낫네.
위도우.
놀라.
히벤, 위도 히벤.
아이, 뭐 그랬대?
아! 미안합니다. 발바로 할게요. 아. 우리 뽕도 있고 라인 쿵도 있다. 라인한테 주지마. 자리야 주세요. 자리야.
이럴 수가.
예. 우리 라인은 방벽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금방 올게.
라인 히벤.
아, nice. EMP 있습니다. 쟤네 초월이 근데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다. 애매해.
안녕.
나이스.
오, 나이스.
라인님, 오! 맥크리. 라인 조심. 나이스 메르시 컷. Back on the shut the move again. <laughs> 뭐 할 것도 없다. 그냥 위도우가 잘해가지고. 아유, 그냥 가만히 있을게요. 예.
와?
와, 우리 라인 죽는다. 방금 좋니? 쟤네 젠야타 어디 있을까요?
나 보고 싶었어?
할 것도 없다. 가만히 있어야겠다 그냥.
아, 나이스.
예. 뭐 가볼까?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에브엘도.
똑똑똑 삐라님, 여기 도네 왔는데 싫음 말고요.
야, 예. 아,
까꿍 깜짝 방송에 놀라버렸다.
아, 나이스. 뺐으면 이제 EMP다. 예, 좀. 야, 지금. 예. 우!
위치 변환 완료. 해킹.
우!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180도 턴 새끼야. 예, 방금 존나 멋있었다. 예. 왜? 내가 이거 죽인 줄 알고 딴 데 볼라 했거든. 근데 안 죽었어. 그래서 빡! 예.
난 갈래. 곧 올게.
트레이서. 그리고 이제 여기 딱 숨어 계세요. 자, 라인이 올 거란 말이죠. 라인이 오죠?
그래, 왼쪽.
라인이 오죠? 그러면 해킹 딱 해줘. 예. 이렇게. 항상 이
왼쪽 2층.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솜브라는 각을 잘 봐요.
야, 이거 꺼지고.
Pobrecito.
야! 위치락이 왜 여기 있어? 미친! 위치미랑기 나 저기 던졌는데 뭐, 그 창문 맞았나봐. 예. 아, 야, 저 튕겼네, 미친. 기둥에.
서로 2층.
치유 좀 해줘.
뭐야?
꺼져.
오, 나이스.
치유의 물결 가동.
간다! 간다!
그거 있어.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고생하세요. 건승하세요, 님들아. 새벽에 고생 많습니다.
구독 눌렀어?